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고삼입니다. 좀 자기 전에 영상 하나만 더 생산하고 자려고요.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하고 싶은 주제는 좋아하는 일이 내 본업이 되었을 때 생기는 장점과 단점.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이 주제? 잠시만요. 살짝 이 옷의 상태가 조금 이제 선정성의 논란이 있을 수 있어서 네, 뭐 이렇게 하고 할까요? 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갑자기 제가 이거로 얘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왜 했냐면은 제가 이 정도면 <laughs> 약간 아니 이 정도면 약간 짝사랑 같아. <laughs> 자, 그 카리나 씨를 또 봤어요. <laughs> 아니 카리나 씨를 봤는데 그녀의 표정에서 이 저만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약간 무례할 수도 있는데 그냥 말하면 공인이시니까 뭐 이런 말 들으셔야지 어쩌겠어요. 약간 좀 지침이 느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이 리나 언니께서 약간 요즘에 힘드신가 보다. 아니 표정에서 진짜 지침이 느껴졌다니까요, 여러분. 그게 무슨 영상이었냐면은 어떤 릴스였는데 일본어로 이제 에스파 멤버들 4명이서 약간 이렇게 얘기하는 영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진짜로 약간 너무 피곤해 보이셔가지고 아 이제 좀 아이돌 직업 활동이 <laughs> 힘드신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니 리나 언니는 제가 리나 언니를 좋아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쨌든 가장 큰 그녀의 매력은 이제 외적인 매력이 좀 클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연예인이라는 직업 자체가 외모로 먹고 사는, 매력으로 먹고 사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리나 씨가 갑자기 제가 혼자 또 생상을 시작했어요. 제가 이게 파워 N이다 보니까 상상력이 풍부한데 갑자기 상상을 시작했죠. 만약에 우리 리나 언니께서 아이돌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일반 예쁜 직장인이셨다면 어땠을까? 물론 본인이 잘하는 것은 뭐 춤을 추고 노래도 잘하시고 매력 발산하고 약간 끼부리는 뭐 그런 게 재능이다 보니까, 아니 재능이 있으니까 했을 거 아니에요. 재능이다 보니까 잘하는 거를 직업으로 선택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걸 좋아하기도 할 거고. 근데 이제 말하자면은 그냥 이렇게 말할게요. 연예인은 외모로 먹고 사는 직업이잖아요. 근데 내가 외모가 특출나, 외모를 잘해, 여기 맛집이야, 외모 맛집이야. 근데 그게 진짜로 이제 먹고 사는 일이 되면은 약간 좀 슬퍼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거죠, 그냥 한마디로. 리나 언니께서, 제가 사랑하는 우리 리나 언니께서 아이돌을 안 하시고 그냥 일반인으로 사셨으면 오히려 그 이제 본인이 잘하는 매력, 그 매력 발산, 외모, 본인의 이제 그런 아름다움, 그걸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특출난 부분이 있잖아요, 사람마다. 그 특출난 부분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직업이 되어버리면 그게 스트레스가 되어서 오히려 그 일을 싫어하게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 제가 걱정되는 건 그거예요. 이제 만약에 내가 리나 언니라고 쳤을 때 거울을 보면서 어떨 때는 와, 나 진짜 너무 예쁘다. 내 무대 영상을 보면서 아, 나 진짜 너무 예쁘고 아름답다라고 생각도 할 수 있지만 만약에 내가 오늘 좀 기분이 안 좋고 스트레스를 받아. 그러면 내가 좋아했던 걸로 인해서 내가 싫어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 직캠을 보고 기분이 좋았으면은 내가 내 직캠을 보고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거야. 좋았던 만큼 올라갔던 만큼 그만큼 내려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란 게 약간 일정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안전한 것 같긴 해요. 뭐 때문에 기분이 좋으면 그것 때문에 기분이 나빠질 수가 있어. 제가 항상 고민을 하는 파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좋아해. 예를 들어 제가 좋아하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떡볶이? <laughs> 제가 떡볶이를 좋아해요. 그럼 떡볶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만큼 떡볶이 때문에 기분이 나빠질 수도 있는 거야. 그걸 안 주면 화가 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게 사람이 그렇게 느껴요. 또 이게 up and down이 조금 심하면 또 안 된다? 너무 이제 다양한 얘기를 해서 조금 기가 빨리시죠. 그러니까 이게 뭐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인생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제가 지금 약간 졸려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데 하여튼 결론은 그겁니다. 내가 첫 번째, 제 생각은 내가 좋아하는 일이 직업이 되면 조금 스트레스일 수도 있겠다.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꼭 직업이 돼야 되냐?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교직에 나가고 싶으니까 교생 실습 나가면은 애들이 물어봐요. 아, 저는 누구 가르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애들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교사를 해도 될까요? 근데 그런 답변을 하셨어요. 어떤 선생님께서 나는 오히려 그게 부럽다. 애들을 안 좋아하고 가르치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이 교직에 나오면 또 그만큼의 장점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일에 과몰입을 하지 않게 된대요. 그냥 일은 일이다 이렇게 되니까 그만큼 내가 일에서 얻는 행복도 덜하지만 일에서 얻는 스트레스도 덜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느꼈죠. 아, 인생엔 진짜 정답이 없구나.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첫 번째가 제가 이 영상에서 얘기하는 게 첫 번째가 이제 그거였죠. 우리 리나 언니 얘기를 하면서 좋아하는 일이, 잘하는 일이, 내 특기가 직업이 되면은 그만큼 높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또 그만큼 스트레스도 심할 것이다. 아, 그래서 저 너무 걱정이 돼요. 진짜 그 아름다운 그녀께서 괜찮으실까요? 진짜 진심으로. 아, 그냥 푹 좀 재웠으면 좋겠어요. 전 팬으로서. 아니, 사람을 좀 재워야 될 거 아니야. 좀 잘 자고 너무 일정 빡세지 않게. 그러니까 뭐 소속사 입장에서는 사람을 이렇게 굴려야죠. 뭐 하나의 그게 상품이니까. 좀 이렇게 잔인한 말이지만. 근데 이제 상품도 장사도 여러분. 아, 그러니까 소속사에 말하자면은 고급 알바생인 거잖아요. 사장님이 조금 착하게 이제 우리 멤버들을 관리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기는 뭐였죠, 여러분? 이제 약간 up and down 이 얘기였는데 내가 좋아하는 만큼 싫어할 수가 있다. 내가 어떤 예를 들어 떡볶이로 50의 행복을 얻었으면 그 떡볶이로 50의 잣같음, 족같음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냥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냥 제가 요즘에 이런 대화를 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유튜브에 이런 걸 찍어 올리는 게 뭐 좋지 않다는 건 알아요. 뭐 이제 어그로도 끌릴 것이고 뭐 저의 <laughs> 그런 이런 것들을 굳이 누구한테 불특정 다수한테 보여줄 필요는 없잖아요, 사실. 아, 물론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한데 사실 그만큼 이제 더러운, 아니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제가 인스타에다가 춤추는 영상 하나 올렸어요. 아주 그냥 행복하게 춤추는 영상 올렸는데 어떤 이상한 사람이 저한테 백가기 챌린지를 해달라는 거예요. 너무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아, 너무 제 스타일이시다. 너무 예쁘, 뭐 이제 마음에 든다. 그래서 저는 아, 내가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갑자기 저한테 혹시 제가 기프티콘이나 돈을 드릴 테니까 어떤 춤을 춰주실 수 있겠나요? 그래서 약간 쎄했지만 아, 좋아요. 제가 시험 기간이니까 뭐 기프티콘 하나 주시면 춰드릴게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갑자기 그분께서 뭐라 했는지 아세요? 백가기 챌린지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순간 머리가 띵 맞은 듯이 뭔가 이제 약간 아, 기분이 더러운 거예요. 아, 이 얘기 왜 했지 내가? 아니, 그러니까 여튼 그러니까 이렇게 유튜브나 인스타에 이런 영상 올리는 게 이상한 사람들한테 이 그로가 걸려요. 어그로가 끌려요. 그래서 조심은 해야 되는데 근데 뭐 그거 무서워서 영상을 안 올리는 거는 너무 슬프잖아요? 뭐 이상한 사람이 있긴 하지만 뭐 그런 이상한 사람들을 고소하려고 내가 돈을 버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좀 약간 너무 말을 제가 지금 좀 공격적이게 했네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공격적인 성향이 있어요. 좀 공격수에 말하자면 공격수의 기질이 좀 있는데 하여튼 너무 많은 말을 했어요. 그만 말할게요.